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닛산의 무라노 차량입니다. 저희가 주로 다루는 차량이다 보니까 영상에서 이미 판매된 차량들을 보고 문의 전화가 엄청 많습니다. 한 달이면 한 세 건에서 다섯 건 정도 네, 문의 전화를 많이 주시는데요. 어, 계속해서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하면서 네, 영상은 업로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어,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어, 해당 차량 어렵게 저희가 네, 매입한 만큼 정성을 다해서 네, 어, 상품화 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빨리 영상이 업로드 되자마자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요. 어, 해당 차량은 어, 모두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다 보니까 금방 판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무라노 차량 이 가격대에서 찾기가 많이 힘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팔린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어, 해당 차량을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삼천육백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휘발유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소유자 변경은 한 번이 있었는데요. 이천십삼 년에 전 차주님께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네, 운행을 하셨던 차량입니다. 어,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단순 교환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운전석 뒷도어와 조수석 앞 도어를 교환한 차량입니다. 어, 성능은 올량호 판정을 받았고요. 어, 그리고 해당 차량 수리 내역이 있습니다. 어, 일단 이십이 년에 등속 조인트를 교환을 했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에 점화 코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에 엔진 오일을 교체를 했습니다. 어, 주기적으로 차량을 관리하면서 타셨던 차량이니만큼 컨디션 상태 엄청 좋습니다. 어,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키로수는 충분히 반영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앞쪽에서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렸던 엠케이엑스 차량, 네, 대형 SUV 휘발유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 네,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차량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차량의 컨디션 상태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라노 차량에서는 조금 보기 드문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블랙바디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했던 차량들은 은색 그리고 약간 금빛 도는 색상, 어, 이런 색상들을 주로 저희가 다뤘었는데요. 어, 이 차량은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희귀성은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전만, 전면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블랙바디 색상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면에서 조금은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외관 상태 엄청 깨끗합니다. 저희가 도색은 뭐 앞뒤 범퍼 정도 네, 저희가 도색을 했는데요. 본넷 부분 보시면은 이 차량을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했는지 어, 무엇보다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 블랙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 보닛이 이렇게 깨끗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엄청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라이트 부분 보시면 백화 현상 전혀 진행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몰딩 부분, 네, 얼굴이 비칠 정도로 투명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의 닛산 엠블렘 부분도 네, 투명함 그대로 아주 선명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면적 차지하는 앞 범퍼 부분입니다. 데미지 입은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전면부, 측면부 썬팅 짙게 되어 있습니다. 따로 썬팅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량도 십팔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오는 어떤 그런 부, 어, 저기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되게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주행 능력을 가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짝 모두 같은 시기 때 교체를 하셨는데요. 한 육 개월 정도 주행하시다가 네, 타이어 점검 한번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휠의 상태를 살펴보면은요, 타이어보다 좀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 면에서 좀 자유롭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닛산 엠블렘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만 조금씩 사용감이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이드밀러 보시면은요, 스크래치는 살짝 한 두세 개 정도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엄청 깨끗하다는 거, 네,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까지 이어지는 부분, 어, 도장 상태 엄청 좋습니다. 어, 블랙바디에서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지기가 되게 힘들고요. 무엇보다 십사 년을 주행한 차량인데, 어, 이 정도 컨디션은 정말, 어, 엄청, 네, 깨끗하게 관리됐다는 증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몰딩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요, 물때 낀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측면 부분에서 데미지라고 한다면은 이 도어 트림 있는 부분에 이렇게 손으로 열다 보니까 이 손, 손톱으로 인한 잔잔한 스크래치가 이 부분이 이제 광택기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조금 스크래치가 뭐 멀리서 보면 보이지 않는데 가까이 가서 이렇게 세밀하게 보면 조금 보인다는 거, 그 정도가 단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에 스포일러 roof rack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썬팅 상태 엄청 좋습니다. 기포 일어나거나 어 뭐 들뜨거나 하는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왼쪽에 보시면 어 스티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 저희가 띄기보다는 색상에서 조화로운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그냥 놔뒀습니다. 그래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에 테일 램프가 차체의 바디보다 조금 돌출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깨짐 현상 같은 거 뭐 면밀히 살펴봐야 되는데요. 어, 그런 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물 차는 현상, 습기 차는 현상 찾아볼 수 없고요. 해당 차량은 무라노 차량이면서 어, 에이더블유디 사륜 차량입니다. 어, 뒤, 앞쪽에 컨디션이 뒤쪽까지도 그대로 이어진다고 보는데요. 어, 컨디션 상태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은 제가 볼 때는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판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 어, 바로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요. 닛산 엠블렘이라든지 어, 사이드 쪽 엠블렘 어, 관리 상태 엄청 좋습니다. 어, 기계식 세차는 절대 들어가지 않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해당 차량은 옵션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제공이 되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열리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썬팅 상태 보시면은 어, 안쪽에서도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러너, 네, 위쪽에 장치 되어 있는데요. 네, 잘 가동되고요. 보조 러너까지 뒷좌석 마감할 수 있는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라노 차량의 장점입니다. 이 열 시트가 이렇게 뒤쪽에서 자동으로 네, 폴더가 되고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기능까지 모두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레바를 네, 당기면은요, 어, 차량이 이 열 시트가 접혀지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네, 장착을 하면은 다시 어, 자동으로 네, 어, 세워지게 됩니다. 보통 이제 접히는 기능들은 다 있는데 세워지는 기능까지 있는 차량은 제가 볼 때 무라노 차량이 거의 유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들 분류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트 상태도 살펴보면은 엄청 깨끗합니다. 보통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 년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닛산 무라노 차량입니다. 어, 주행거리가 다소 많다고 느끼실 분들도 많겠지만 한 십사 년 정도 운행을 한 거에 비교한다면은 적정한 키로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뒤쪽부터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입니다. 네, 중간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면부입니다. 일단 좌측, 네, 운전석 쪽부터 살펴보면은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같은 시기 때에 내장 모두 교체를 하셨고요. 네, 한 육 개월 정도 주행하시고 타이어 점검 한번 받아보시기 권장드리면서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있는 부분, 네, 활대 링크, lower arm 있는 부분들, 네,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구리스 흐르는 흔적이라든지 그런 흔적 없고요. 부싱 터진 거라든지 부식 현상 없는 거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언더커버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룸 부분, 네, 정확히 다 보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누유나 누수 흔적, 예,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네, 조수석 쪽입니다. 조수석 쪽 등속 조인트 있는 부분들, lower arm 있는 부분들 부식 현상 없고요. 네, 그리고 전면 멤버 부분 보시면은 볼트들, 네, 뭐 부식돼서 녹슬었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거, 네, 확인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입니다. 중간 부분에 어, 좌측 부분하고, 네, 우측 부분들, 네, 그리고 어, 드라이브 샤프트가 지나가는 부분, 머플러가 지나가는 부분들, 네, 어, 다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전면부보다 후면부는 약간 조금 사용감이 느껴집니다. 부식까지는 아니고요. 이런 볼트들이 살짝살짝 녹슨 현상들이 보이고 있고요. 후 멤버 쪽에 보시면은 가운데 부분에 체결 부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녹슨 현상은 살짝 있습니다. 뭐 부식이 돼서 뭐 뚝뚝 떨어져 나간다든지 그런 현상까지는 아니라는 거, 네, 추가로 설명드리면서요. 네, 어, 뒤쪽에, 네, 부분, 네, 머플러 있는 부분들, 네, 엄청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후, 뒷자리에 착석을 하였습니다. 어, 뒷자리 시트 상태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의 재질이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쿠션감도 그대로 다 살아있다는 거, 네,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그리고 해당 차량은 삼천오백 씨씨 배기량을 가지고 있지만 이 차량의, 어, 내부 실내의 크기는, 어, 국산차로 치면 산타페 정도, 그리고 모하비 정도의 크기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듀얼 선루프가 제공이 되는데요. 어, 앞쪽에 sunshade 부분 보시면은 아주 팽팽하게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뭐 커피 튄 자국이라든지, 어, 담배 연기 자국 끓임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뒷자리에 별다른 옵션은 없습니다. 어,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약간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의 가운데 부분이 단차가 조금 느껴지는 정도고요. 네, 어, 그러면 앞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 이천십 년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키는 분실 없이 두 개가 모두 제공되는 차량이라는 거, 네, 생각해 주시고요. 어, 그러면 버튼 시동으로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 년에 십육만 구천육백삼십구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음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위쪽부터 옵션 추가로 설명드리면은요, 어, 듀얼 선루프가 제공이 됩니다. 선루프 개폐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롤러에 걸리는 소리, 어, 그리고 가다가 멈추는 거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sunshade까지 여닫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아래쪽 대시보드 위쪽에 하이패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비게이션이 제공이 되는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어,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어, 내비게이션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영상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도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이 됩니다. 어, 그리고 해당 차량은 전동 시트, 네, 제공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사륜은 이쪽에서 네, 어, 상시 사륜은 아닙니다. 사륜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어, 조수석 쪽에 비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어, 매뉴얼 분실 없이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버튼들 보시면은 무라노 차량 같은 경우는 버튼 까짐 현상이라든지 이런 현상은 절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센터 fascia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주로 사용하는 버튼 기능들이 어, 위쪽에 상단 부분에 되게 어, 접근성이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통 보시면은 인피니티 고급 버전에 사용되는 버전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무라노 차량이 엄청 우수함을 네, 고객님들한테 인정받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무라노 차량이었습니다. 이천십 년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해당 차량은 전 차주님께서 이천십삼 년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소모품 관리 철저히 하시면서 관리를 해오신 차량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제가 다 설명을 드릴 때 그게 충분히 입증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무라노 차량 기다리시는 분들 엄청 많으신데요. 어, 바로 판매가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네, 이 차량을 어, 상품화 작업을 마쳤고, 그리고 전 차주님이 소모품 관리를 철저히 했기 때문에 어, 내 외관 모두 컨디션 상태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주요 그 부품 교체하신 내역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점화 코일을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이 사월 달에 엔진오일까지 모두 교체를 한 차량입니다. 그냥 받으셔서 주행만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해당 차량 오늘 판매하는 가격 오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